나폴리탄 시리즈 악마 슬라임 사용설명서. 안녕하세요, 달밤님. 우리 지옥나라의 특산품 악마 슬라임을 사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전 특산품 안내를 맡게 된 지옥나라 공무원 악냐냐입니다. <clears throat> 사용 미숙, 기괴한 신체 변화 등으로 발생하는 문제에 대한 책임은 구매자 본인에게 있음을 알려드립니다. 일 번. 악마 슬라임은 특성상 온도에 민감합니다. 햇빛을 피해주시고 해가 들지 않는 서늘한 그늘에서 꼭 혼자 플레잉하시길 바랍니다. 이를 지키지 않을 시 소중한 사람을 잃을 수도 있답니다.
헐.
이 번. 첫 플레이 시 손가락으로 농도 체크 후 플레이하셔야 합니다. 그렇지 않을 경우 모든 손가락을 잃을 수 있습니다. 집에 성수가 있다면 만지기 전 필히 성수로 손을 씻고 슬라임을 만져주세요.
체크를 하면 손가락 하나만 잃는다는 건가? 아, 우리 집에 성수 없는데.
삼 번. 악마 슬라임을 절대 반려동물에게 가까이 두면 안 됩니다. 만약 반려동물이 슬라임에게 먹혔을 경우 지옥나라 경찰서 육육육 다시 육육육육으로 전화주십시오.
휴, 우리 집은 동물을 안 키워서 다행이야.
사 번. 슬라임을 만지다 무언가 만져진다면 즉시 떼어내 발로 뭉개주세요. 이 슬라임엔 다른 부자재를 넣지 않았습니다.
설마 살아있는 건 아니겠지?
오 번. 바풍 시도 시 사용자의 얼굴 크기보다 작게 바풍을 만들어야 합니다. 아! 헬멧을 쓰고 있다면 방금 제가 말한 건 신경 안 쓰셔도 돼요.
에?
육 번. 악마 슬라임이 스스로 꿈틀거린다면 그 즉시 아멘을 세 번 외친 후 슬라임을 태워주세요. 타고 남은 재는 변기에 넣어 물을 내리고 꼭 변기 뚜껑을 닫아주십시오. 그냥 버리시면 안 됩니다. 무슨 일이 있어도 꼭 불에 태워버려야 합니다.
아니, 무서워서 똥은 어떻게 싸?
여름엔 꿈에 붉은 눈의 악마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. 그럼 꿈에서 깨어난 즉시 찬물로 샤워를 하셔야 합니다.
아, 나 찬물 샤워 완전 싫어하는데. 아, 그냥 사지 말까?
겨울엔 파란 눈의 악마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. 그럼 즉시 눈으로 눈사람을 만들어 동봉된 부적을 붙이세요.
어, 저기 부적이 없는데.
어머, 불량품인가? 주소를 알려주시면 주소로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.
만약 눈이 안 오면 어쩌죠?
만약 밖에 눈이 안 왔다면, 음, 곤란하네요.
아,
음, 그리고 가끔, 에이, 아니다.
뭐, 뭔데요?
음, 아주 드문 경우이긴 한데 꿈에 검은 눈의 악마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.
응?
이럴 경우, 음, 딱히 방법은 없고 그냥 미리 유언장을 작성해 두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럼 행운을 빌겠습니다.
저, 저, 저기요. 환불 안 될까요?
고객님, 환불은 안 됩니다.